함께한 MC 천서연이었습니다. 외쳐주셔야 합니다. 가능하실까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려요. 아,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MC 천서연이었습니다.
대학생 갓생살기 천서연의 본업 모먼트 재밌게 봐주세요.
고맙습니다. 천서연 잘했다! 안녕 여러분. 내일 브리핑을 좀 해볼게요. 오, 핑크 클리어 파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빠밤. 보이시나요? 저희 학교 축제에 일부 엠씨를 맡게 되었어요. 내일은요, 개막 오 분 전에 안내 멘트 하고, 그 다음에 개막식 오프닝 멘트, 그 다음에 대동제 축제가 부제가 Blooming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대본에 살려 넣었습니다. 이번 축제 부제인 Blooming처럼 활짝 피어나세요. 화려한 개막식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청춘입니다. 서경대학교 대동제 하면 여러분은 화이팅을 목 놓아서 크게 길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가능하실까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서경대학교 대동제! Blooming이 시작됩니다. 네, 이건 개인 브이로그.
축제 받아가세요.
축제 받아가세요. 저는 대본 살짝 공부 좀 하고 있을게요.
어딜 찍는 거야?
안녕하세요.
네, 배고파요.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저 배고파서 잠깐 농땡이 타코야키 먹고 있어요.
맛이 어떠세요?
진짜 맛있어요. 아니,
오늘 하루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 하루 뜨거운 축제의 밤이 예상될 것 같은데 오늘 연예인 오잖아요.
네.
빅나티, 권은비, 사도가드님. 제가 천사요.
그리고
<laughs> 이걸 또 받아주네. 이걸 또 받아주네.
네, 그렇습니다.
키링 사러 가겠다고. 아이고. 키링을 사고 싶은 이유는?
Hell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안내 말씀드립니다. 잠시 후 이공이오 서경대학교 대동제 Blooming의 화려한 개막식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은 즐길 준비 되셨다면 열정을 가득 담아 응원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공학번 최창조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개가 늦었네요. 저는 축제 일 부 진행을 맡게 된 서경대학교 홍보대사 천서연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그동안의 스트레스 다 던져버릴 준비 되셨나요? 여러분, 첫 번째 무대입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이대장 화이팅! 온빛 스티커, 홍보대사 스티커 대본.
강렬한 사운드, 라이브 감성, 그리고 깊은 울림으로 관객을 사로잡는 팀이라고 합니다. 오늘 무대도 찢을 예정이라고 하는데 기대되시나요? 네. 기대되시나요? 네, 지금 너무 좋습니다. 이십팔 호 뒤에 계신 철인 이십팔 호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려요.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십팔 호까지 무대를 끝낸 거 알고 계신가요? 알고 계신가요? 자, 그럼 다음 무대는 외쳐주셔야 합니다. 가능하신가요? 서경대학교 대동제! 오늘 어떤 곡 준비하셨는지 첫 곡 살짝 스포 들어볼까요? 좋아요. 오늘 첫 곡 뭐 준비하셨을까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곡은 오아시스의 샴페인 슈퍼노바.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그 십 분 동안 제가 시간을 끌었어야 됐어요. <laughs> 무대 올라가기 딱 그 전에 알려주셔가지고 <gasps> 했어요, 완전. 이게 어떤 상황이었냐면 timetable이 갑자기 당겨지게 되면서 뒷타임 공연에 예정되어 있던 팀의 시간이 당겨진 거죠. 그래가지고 도착을 아직 못했던 상황이, 엠씨님 시간을 끌어주세요! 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순발력 왕 천서연 아니겠습니까? 대략적으로 머릿속에 포맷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퀴즈 타임을 가져야겠다라고 구상을 했고, 그리고 그 퀴즈를 만든 건 무대 위에서 만들었어요. 무대 위에서 음, 무슨 퀴즈를 내지?
저 엠씨 천서연의 권한으로 제가 준비한 퀴즈를 맞히시는 분들에게 커피 쿠폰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피곤하다 하시는 분들 선착순 한 명. 저요 누구십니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즉석 인터뷰 재밌었어요.
지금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오셨는데요. 자기소개 역시 모델 연기 전공이라 아주 훤칠하십니다. 오늘 축제 굉장히 피곤하다고 하셨는데 왜 그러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내려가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이유는요, 서경대학교 홍보대사이기 때문이에요. 홍보단의 이름은 뭘까요? 온빛, 정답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즐기시는 이 축제, 이번 서경대학교 대동제의 부제는 뭘까요? 네, 이쪽.
네, 전광판 뒤에 다 써져 있었거든요. Blooming 해서 아, 뭐 이건 어렵지 않겠다.
블루밍 정답이에요. 여기 뒤에 바로 딱 한 적혀있네요. 어, 서경대학교 공연예술학부에는 뮤지컬 전공이 있습니다. 어, 뮤지컬 전공은 지금 이 순간 문예홀 극장에서 뮤지컬 전공이 지금 준비하고 있는 작품 제목을 다섯 글자. 저기 빨간 옷 입으신 분 말씀해 주시죠. 스위니 토드 정답일까요? 네, 맞습니다. 스위니 토드 정답입니다.
스위니 토드를 이야기했습니다. <laughs>
자, 그럼 다음 무대는 과연 어떤 팀이 준비했을까요? 하나, 둘, 셋 해볼게요. 아직 아니에요. 아직 아니에요. 하나, 둘, 셋!
답은 띠리링! 제가 동아리 알림제에서도 사회를 본 적이 있었거든요. 재치 있게 아주 제가 정보들을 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에스디알의 약자는 무엇일까요?까지 물어보면서 시간을 끌었죠.
에스디알의 약자까지 하신 분. 맞아요. Sing Dance Ready 에스디알의 약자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는 동아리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퀴즈 열심히 맞춰주셨던 이 텐션 놓치지 말고 함께 즐겨주세요. 에스디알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려요. 꼭 한 번씩 뭐라 하시죠. 님, 이재호님과 함께 오늘의 초청 아티스트 빅나티님, 권은비님, 그리고 파도가는님 다 던져버릴 준비 되셨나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저 엠씨 천서연과 함께 연습 한번 갈게요. 서경대학교 대동제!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엠씨 천서연이었습니다.
네, 우리 수다신 우리 사장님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네, 방금 사장님 이제 아티스트 있는데 누가 그 비나씨나 범이나.
이고요. 이번 축제 부제인 Blooming처럼 활짝 피어나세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엠씨 천서연이었습니다.
네, 바로
안녕하세요.
바라겠습니다. 이제 곧
제 친구들이 접선했습니다. 씨,
네.
최서영 씨, 김세희 씨. 인스타 아이디 적어드릴까요, 밑에? 알았어. 제 친구들이 다른 세계관에서 접선했어요.
어,
여기 열려 이제 할 말 있어요. 여기 이 년 만에 와요. 오랜만이네요.
네, 와 추억이네요.
제... 저기, 야, 저기 위에다 붙였어.
아니, 너 잘해. 야, 짱이다, 너.
너 농구했어? 아, 맞아. 중학생 때 체육 같이 했었잖아. 농구 진짜 잘했어. 야, 나를 맨 위로 올려줘서 고맙다, 야.
그러면 앞에 커피 잠깐 가서 이것만 주고 같이 주고 와도 돼?
어, 어, 주고 와.
같이 가자.
그래.
같이 가.
그래, 같이 가자.
아니, 이렇게 보면 사람 없는 거 아니야?
많아.
아직 한 입 안 먹어봤어.
그래.
너무 아니, 근데 이렇게 추운데 이렇게 입는 게 맞아?
귀여워.
괜찮아. 먹어볼게.
먹어보세요.
뭐야?
하나, 둘, 셋. 사랑해. 짜잔.
단실로 와.
어.
야, 것 같아요.
성신여대.
성신여대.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전 지금 vlog 중독자가 돼가지고 이 차 가러, 왔, 가러 왔습니다.
맞아요.
우리 채원이가 골라준 맛집 기대할게요. 출발! 짠!
되길 바랍니다. 어, 저 또한 지난 이 일간 공연예술학부 재학생이자 서경대학교 홍보대사로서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 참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화장을 빨리 지우고 지금 <laughs> 다 무너진 화장으로. <laughs> 와, 개기름 절절절이야. 어떠세요? 개기름까지 공유한 사람. 삐! 이 일차의 천서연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무슨 클로징 멘트야? 내일 봬요. 지금 텐션 너무 좋으니까 제가 서경대학교 대동제 하면 화이팅 한번 외쳐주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서경대학교 대동제! 화이팅! 이제 다음 무대를 소개할 차례인데요. 다음 팀명은 서첼라입니다. 서첼라인데요. 실용음악과와 실용무용과의 콜라보. 상상 이상으로 즐길 준비 되셨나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지금 분위기 딱 좋습니다. 그럼 서첼라도 큰 박수로 준비되면 맞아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천서연 예쁘다!
온빛의 단원으로서 이 자리에 설 수 있어 상당히 뜻깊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MC 천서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서연 잘했다!
잠깐 잠깐!
안녕하세요. 축제 마무리되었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피곤하거든요. 근데 잘 마무리했다는 것에 박수! 박수병 걸렸나봐. 진행할 때 큰 박수 부탁드려요. 박수 부탁드려요. 막 이래가지고 축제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드디어 축제가 마무리됐는데요. 홍보단 온빛과 함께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었고 축제 일부 엠씨로서 마이크 잡고 말하고 현장감 느끼면서 진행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최선을 다한다는 건 정말 매번 뜻깊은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캠퍼스에서 색다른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즐거웠던 삼 일이었습니다. <laughs> 앞으로 제 인생에 어떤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매 순간 새롭게, 뜨겁게, 또 멋지게 살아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천서연은 달려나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 자유시간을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 서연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에게는 행운이 있을 겁니다. 매일 하루도 행복하세요.
안녕.